안녕하십니까, 이태연입니다. 지난 십 년 동안 중국에는 대규모 집단이 나타났는데 바로 샤오푸농입니다. 이들은 열렬히 애국주의와 민족주의를 외치며 반미, 반일, 반한 등을 주장하고 중국 현 상황에 대한 모든 비판에 맞서 싸웁니다. 그들은 중공을 위해 열심히 선전하며 인터넷에서 다른 사람들을 비판하는 역할을 자처합니다. 그러나 이들도 당의 철권을 피할 수 없습니다. 오늘은 중공 정부에 영합하는 샤오푸농들의 붕괴 순간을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칠월 십일 밤 뉴질랜드 오클랜드 스타라이트 스타디움에서 제십삼 회 세계 합창대회 개막식이 열렸습니다. 대만을 대표하는 니부은 합창단은 두 개의 금메달을 획득했습니다. 하지만 시상식에서 중국 대표팀의 팀원들은 중화 타이베이가 상을 받는 것에 불만을 품고 차이나, 타이완 독립 반대 등의 구호를 외치며 현장에서 울기까지 했습니다.
China! China! 타이완 독립 반대! China! 타이베이! China!
영상에서 볼 수 있듯이 대만 국가대표팀은 기쁜 마음으로 무대에 섰지만 중국 대표팀의 팀원들은 차이나를 외치며 절규하고 있습니다. 영상이 공개된 후 많은 중국 네티즌은 다음과 같은 글을 남겼습니다. 샤오푸농들은 완전히 세뇌당했다. 네티즌들은 중국 교육 체제에서 배운 사람들은 정말 히스테리컬하다. 중국인들은 조금 더 냉정해질 필요가 있다. 이 영상이 나중에 더빙된 것인가? 이런 행동이 이해가 안 간다. 정말 미쳤다. 라고 말했습니다. 사실 이런 애국 샤오푸농들이 붕괴하는 광경은 한두 번이 아닙니다. 이천이십사 년 칠월 이십육일 프랑스 파리에서 올림픽 개막식이 열렸습니다. 개막식은 세느 강변에서 진행되어 참가국 이백육 개국의 운동선수들이 배를 타고 입장했습니다. 중국 대표팀은 참가 인원이 사백다섯 명으로 칠레, 캐나다 등의 국가들과 함께 배를 타고 입장했지만 샤오푸농들은 이를 보고 견디지 못했습니다. 이들은 붉은 옷과 흰 바지를 입은 중국 대표팀이 배의 뒷부분에 몰려있는 것에 불만을 가졌습니다. 네티즌들은 이 개막식은 정말 못 보겠다. 너무 초라하다. 작은 나무배 하나에 몇 개국이 함께 타고 있다. 라고 댓글을 남겼습니다. 또 다른 네티즌은 중국 대표팀의 등장 시간이 십 초도 안 된다. 찍을 시간도 없다. 라고 불만을 터뜨렸습니다. 이 영상은 일본팀이 단독으로 배를 타고 입장하는 것을 본 샤오푸농들의 멘탈이 무너진 것을 보여줍니다.
왜 일본 사람들한테 배 한 척을 주는 거야? 왜? 왜? 중국 같은 큰 나라가 왜 다른 나라들이랑 배를 나눠 타해? 정말 화가 나네. 그런 작은 나라한테 배 한 척을 주다니 정말 열받네.
한 네티즌은 중공의 애국 민족주의 증오교육 체제에서 나온 중국인들은 점점 더 관용을 잃고 사람 사이의 기본 예의와 도덕관이 거의 사라졌다. 밑바닥 사람들이 서로 공격하고 상처를 주고 있다. 중국인들의 이해와 세계관은 점점 극단적이고 좁아지고 있으며 심지어 공감과 인간성을 완전히 상실했다. 이는 국가 파멸과 가정의 멸망 전조이다 라고 댓글을 남겼습니다. 개막식 중 갑작스러운 비가 내리자 샤오푸농들은 불만을 터뜨렸습니다. 이들은 이 중요한 날에 날씨를 통제하지 않다니 이렇게 많은 사람이 비를 맞았다. 야외 카메라가 물방울에 젖었다. 준비가 부족하다 라고 비난했습니다. 또 다른 네티즌은 비가 오려 하면 그 구름을 없애버리면 된다. 항저우 아시안게임 때 우리는 그렇게 했다 라고 말했습니다. 수년간 중공 정부는 애국주의를 빙자해 민족주의를 선동하고 다른 나라의 수입 상품을 공격해 증오를 부추겨왔습니다. 진실을 모르는 중국인들이 외국 제품 불매운동을 하도록 부추겼고 이로 인해 중국 국민들은 맹목적으로 외국 제품을 거부하게 됐습니다. 베이징 당국의 정보 차단 조치로 인해 일부 중국인들은 중국 당국이 조작한 거짓말이나 일방적인 정보를 접해 맹목적으로 일본 제품을 불매하고 있다. 그러나 그들이 일상적으로 사용하는 제품들이 소위 적국에서 생산된 것임을 알게 되면 그들의 마음은 무너집니다. 이천이십사 년 유월 이십삼 일 중국의 인기 유튜버 후첸펑의 라이브 방송에서 샤오푸능의 마음이 무너지는 장면이 화제가 됐습니다. 후첸펑이 방송하던 중 어떤 구독자가 후첸펑에게 어떤 차를 타는지 묻자 그는 토요타라고 답했습니다. 그 구독자는 왜 국산차를 사지 않는가? 나는 일본 차가 아무리 좋아도 사지 않겠다라고 말하며 당신을 잘못 보았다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你用的什么手 机啊？
무슨 핸드폰 쓰고 있나요?
我用我用的国产 手机
나는 국산 핸드폰을 써요.
我知道 什么品牌的。
알아.
，O P P
어떤 브랜드예요?
嗯，你知不知道你那个
오피피오요.
그 오피피오 핸드폰 모델명
你这个 O P P 手机是什么型号的？
O P P A 九，
알아요?
你知不知道 你这个手机里面的这个 C M O S 是
오피피오 에이 나인이요.
당신은 그 핸드폰에 들어있는 씨모스가 일본 소니 건데 알고 있나요?
是 索日本索尼的，知不知 道？喂，
어, 몰랐는데요.
我我不知道啊，怎么了？
왜요?
那那你还用 还用 你这个手机吗？
그럼 계속 쓸 건가요?
那我还那
아니, 아니.
샤오푸농은 자신의 휴대전화가 일본 제품인지 확신하지 못하며 어디서 나온 정보인지 묻자 후첸펑은 시장에 나와 있는 휴대전화 중에 저가형을 제외하면 카메라 대부분의 센서는 소니 제품이다 라고 설명했습니다.
因为索尼全 球在这方面是第 一，索尼在全球来讲摄影领域是第一，嗯，就是索 尼 说第一，没有人敢说第二 的，就是 几乎几乎 啊，几乎所有的手机的 C M O S 都是索尼的。
소니는 전 세계에서 카메라 센서 분야에서 일 위예요. 소니가 일 위라면 누구도 이 위라고 말할 수 없어요. 거의 모든 휴대폰의 카메라 센서는 소니 거예요.
영상에는 그 샤오푸농이 우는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你别激动，别，你你冷静一下，哥们儿，你冷静一下，
친구, 흥분하지 말고 진정해요.
후첸펑은 그를 진정시키며 그가 사용하는 엘이디 전구도 모두 일본산이라는 말을 잊지 않았습니다.
슬퍼하지 마세요.
你别别伤心， 你别伤心，你手机里面的 日本零部件不 止 C M O S 一 个，你手机里面什么射频芯片，日 本的多了，即使芯片不是日本的，这个芯片里面的那个 I P 也是日 本的，多了，知道吧？
슬퍼하지 마세요. 당신 휴대폰에 씨모스라는 부품 하나만 있는 게 아니라 스크린도 일반적으로 일본 제품이고 아니면 에피스저의 아이피가 일본 제품일 거예요. 또 있어요.
你别激动，你冷静一下。
많아요. 알겠어요?
你家里的 L E D 灯，别激动，你冷静一下。
흥분하지 말고 진정해요.
你家里的 L E D 都是 L E D 是 日本人发明的，你知道吧？
당신네 집에 있는 엘이디 전구도 일본인이 발명한 거예요.
你把灯关了 再 哭。
울기 전에 불 끄고 우세요.
이 영상은 네티즌들 사이에서 큰 화제가 됐습니다. 화가 나서 울었다고 정말인가? 라는 댓글이 달렸습니다. 사실 일본은 이천이십 년 코로나십구가 처음 발생했을 때 중국을 열정적으로 도왔습니다. 이천이십 년 이월 십일 일본 자민당 니카이 도시히로 간사장은 기자회견에서 중국의 코로나십구 사태에 자민당은 중국에 지원금을 제공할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이천이십 년 이월 칠일 새벽 일본 정부는 또 한 번 지원 물자를 우한에 보냈으며 상자에는 힘내라 우한, 중국 힘내라 등의 문구가 적혀 있었습니다. 모테기 도시미쓰 외무상도 텔레비전에서 일본 정부는 중국을 돕기 위해 최선을 다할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불완전한 통계에 따르면 이천이십 년 일월 이십칠일부터 열한 개의 일본 현 시지방정부가 중국에 마스크와 방호복 등을 기부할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일본 민간에서도 백만 개의 방역 마스크를 기부했습니다. 일본의 대형 의료검사기업 미라카 지주회사는 우한과 현지 의료기관에 의료용 마스크 구만 개, 보호안경 삼천 개, 일회용 방호복 삼천팔백 개를 제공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일본의 과학기기 제조업체 시마즈 제작소는 중국에 백만 위안을 기부하고 폐렴 진단을 위해 이동식 엑스선 장비를 기증했습니다. 중국 네티즌들도 일본이 중국에 기부한 방역 물자 상자에 적힌 시구를 온라인에 올렸습니다. 일본이 우한에 기부, 산천은 달라도 바람과 달이 같은 하늘 아래 있다. 일본이 후베이에 기부, 하루도 옷 없이 지낼 수 없다. 그대와 함께 옷을 입겠다. 일본이 다롄에 기부, 청산은 하나의 구름과 비를 공유하고 밝은 달도 같이 공유한다. 일본의 행동은 많은 중국인을 감동시켰지만 중공정부의 일본을 악마화한 선전에 세뇌당한 샤오펑들은 비이성적인 행동을 보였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오월 삼십일일 밤 중국의 인터넷 유명인 철두 본명 똥광밍은 자신의 애국심을 강조하며 일본 야스쿠니 신사 돌기둥의 소변을 보고 돌기둥에 빨간 페인트로 toilet이라고 썼습니다. 그는 이 영상을 온라인에 올려 팬들에게 보여주었습니다.
일본 경찰은 그를 수배했습니다. 철두는 유월 일일 새벽 비행기를 타고 중국으로 급히 돌아왔으나 자신의 에스엔에스 계정이 정지된 것을 보고 절망했습니다. 철두는 베이징에 있는 시나 본사로 가서 자신의 계정 정지에 대해 항의하려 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유월 십칠일 X 플랫폼 계정 더룬 미디어는 야스쿠니 신사에서 소변을 보는 행위를 애국 행위로 내세우던 중국의 인터넷 유명인 철두는 에스엔에스 계정 정지로 인해 항의 중이다. 야스쿠니 신사에서 소변을 보는 것조차 당과 국가의 동정을 얻지 못하는가 라는 글을 올렸습니다. 이 영상은 철두가 시나 본사에서 항의하는 성명을 담고 있습니다.
也就是微博总部。
여기는 웨이보 본사입니다.
二零二四年三月二十号，微博管理员发布了一条 站方对 发布时政有害 信息其账号采取禁言、关闭账号等处置措施。
이천이십사 년 삼월 이십일 웨이보 관리자는 시정에 해를 끼치는 정보를 게시한 여러 계정을 정지시키겠다고 발표했습니다.
我的大名赫然在列，铁头惩恶扬善。
제 이름도 그 중에 있습니다. 정의를 실현하고 있는데 말이죠.
目前从二月八号至今，从来没有官媒、自媒体相关部门发公告，我因为什么原因被封禁， 封禁多久，是谁封禁的啊？
지금까지 어떤 관영 매체도 일 인 미디어도 관련 부서도 제가 왜 정지되었는지 얼마나 정지될지 발표하지 않았습니다.
但是微博呢，明确告知了这个封禁的原因。
그러나 웨이보는 정지의 이유를 명확히 알려주었습니다.
我今天正 式的依法依规 来这里维权。
저는 오늘 공식적으로 법에 따라 여기서 항의하고 있습니다.
이 이미지는 네티즌들의 댓글을 보여줍니다. 철두는 자신의 계정 정지에 항의하고 있으며 다른 플랫폼은 왜 정지되었는지 알려주지 않습니다. 철두가 항의에 성공할 수 있을까요? 철두는 이천이십사 년 일월 방송 중 자신의 과거 성매매 경험을 팬들에게 이야기하며 팔, 구 년 전의 일이라며 이미 시효가 지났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중공정부는 관련 문제를 확인하고 처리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이월 철두의 웨이보, 콰이쇼우, 도우인의 계정이 모두 정지됐습니다. 이렇게 애국 사업도 쉽지 않습니다. 야스쿠니 신사에서 소변을 보며 리스크를 감수해도 돌아와서는 항의 영상을 찍어야 합니다. 네티즌들은 애국에는 지위가 필요하다. 마음대로 애국하면 안 된다. 그렇게 하면 국가의 혼란을 초래한다. 라고 댓글을 남겼습니다. 이전에 한 샤오푸농도 애국 사업을 하려다 실패하고 절망한 일이 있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유월 십사일 베이징의 유튜버 애국 청년 류스통은 베이징시 하이덴구 간자코 파출소에 가서 유튜브 채널 섭도일기 펀티비에서 중국 시사를 비판하는 대만 유튜버 바종을 대만 독립을 지지한다고 고발했습니다. 그는 중국 공안이 바종을 체포해 주기를 희망했습니다. 영상에서 류스통은 바종의 영상을 인쇄한 목록을 들고 파출소로 향했으나 여경에게 제지당해 동영상을 찍을 수 없었습니다.
여러분도 보셨다시피 오늘 저는 중요한 일을 할 겁니다. 바로 이 대만 독립분자를 고발하는 것입니다. 고발장은 이미 작성했습니다. 이건 그 범죄 증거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습니다.
무슨 일로 왔습니까?
고발하려고요.
누구를 고발하려고요?
인터넷 대만 독립분자를요.
영상을 촬영하고 있나요?
네.
촬영하면 안 됩니다.
알겠습니다. 안 찍겠습니다.
이어 한 남자 경찰이 류수퉁에게 어떻게 바종의 채널을 보았는지 물었습니다. 공안은 그에게 말했습니다.
브이피엔을 사용한 것이 불법이라는 걸 알고 있습니까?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조국과 대륙을 위해서
뭐요?
조국과 대륙을 위해서요. 그래서 잘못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어떤 소프트웨어를 사용해서 브이피엔을 했습니까?
칠백팔십구 가속기요.
공식적으로 신고하세요.
소용없습니다. 소용있었다면 진작에 신고했겠죠.
당신은 중국이 해외 웹사이트를 통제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까?
아...
남자 경찰은 이어서 성인은 스스로 판단할 수 있어야 한다며 첫째, 쉽게 현혹되지 말아야 한다. 둘째, 방화벽을 우회하면 안 된다 라고 질책했습니다. 류수퉁은 불법 브이피엔 사용 혐의로 삼천 위안, 한화 약 오십칠만 원의 벌금을 부과받았습니다. 이후 유튜버 바종은 류수퉁이 유월 십사일에 유튜브에 올렸다가 삭제한 영상 녹음을 방송했습니다. 이 녹음에는 류수퉁이 절규하며 울부짖는 소리가 담겨 있었습니다. 류수퉁은 화가 나서 몸이 떨린다고 말했습니다.
불법으로 방화벽을 넘었다는 이유로 벌금 삼천 위안을 때려 맞았다. 서 도를지 당신이 배상해라.
바종은 이어 삼천 위안은 많지 않다. 중국은 이미 전면적으로 빈곤을 탈피했다며 애국청년 류수퉁을 위로했습니다. 많은 네티즌은 샤오푸농의 어리석은 행동에 웃음을 참지 못했습니다. 삼천 위안으로 반시간의 심리 상담료를 낸 거네. 너무 비싸다. 경찰은 그에게 두 끼 식사와 하룻밤 숙소를 제공해야 한다 라고 댓글을 남겼습니다. 이 에피소드는 정말 역사상 가장 참담한 샤오푸농 시리즈라고 말했습니다. 샤오푸농이 화장실에서 울고 있다니 이미 빈곤에서 탈출했으니 삼천 위안이 무슨 대수인가. 너희는 당을 사랑하지 않는가. 당이 너희를 위해 하는 일이야. 어서 고맙다고 해야지. 샤오푸농들은 매일 우리를 기쁘게 하는 일을 한다. 우리는 그들에게 감사해야 한다. 그들이 없었다면 우리가 매일 이렇게 많은 웃긴 영상을 볼 수 있었겠는가? 또 다른 네티즌은 중국에는 이런 이상한 사람들이 많다. 이들은 가장 하층에 속하지만 통치 계급의 의식을 가지고 있다. 세상에서 이런 어리석은 자들을 찾기 힘들다. 나는 처음부터 끝까지 웃었다. 샤오푸농의 지능은 정말 동정받을 만하다 라고 말했습니다. 중국은 예로부터 예의의 나라로 불렸습니다. 그런데 왜 이 젊은 중국인들은 이런 왜곡된 증오와 배외 사상을 가지게 되었을까요? 이는 중공 정부의 오랜 선전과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구평공산당에는 중공이 통치를 유지하기 위해 국민들 사이에서 증오를 선동한다고 지적했습니다.
증오가 없으면 중공은 증오를 만들어낸다. 중공은 일반적인 사회 문제를 당과의 대립, 국가의 멸망, 혼란, 적대 세력 등의 수준으로 끌어올린다. 그리고 정치운동의 선전 방식을 사용해 사람들의 증오 감정을 선동한다고 말했습니다. 분석에 따르면 중공 정부의 강제 세뇌와 강권 통치 아래 많은 중국인은 어린 시절부터 명령에 무조건 복종하는 데 익숙해졌으며 매우 어리석은 명령에도 반응하지 못합니다. 이들은 권위 앞에서 엎드려야 하며 독립적인 사고를 할 필요가 없다고 배웠습니다. 이들은 자신이 인간으로서의 기본 권리를 알지 못합니다. 그들 중 극단적인 사람들은 샤오푸농이 되어 정치 권위만을 두려워하고 인성을 존중하지 않으며 생명을 소중히 여기지 않습니다. 이들은 보편적 가치를 반대하며 미국, 일본, 대만 등 중공 정부가 악마화한 소위 적국이 천재지변을 겪을 때 축하하며 독재 권력을 빌미로 다른 사람들을 괴롭히고 자신이 좋아하지 않는 사람들과 관점을 반드시 처단해야 한다며 세계 곳곳에서 문제를 일으킵니다. 샤오푸농들은 중공 정부의 세뇌 아래 자아를 잃고 선과 악의 가치 원칙을 이해하지 못합니다. 이들은 권위만 두려워하며 평소에는 외부에서 힘을 빌려 폭력을 행사하려 합니다. 이는 세계 각국 사람들의 반발을 불러일으키며 전 세계적으로 웃음거리가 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